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근대교회사를 이해하는 열쇠 중에 하나는 개신교 정통주의입니다. 예, 개신교 정통주의는 개혁파 정통주의와 루터파 정통주의로 크게 대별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개혁파 정통주의나 루터파 정통주의가 신학적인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이룩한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정통주의가 교리적인 강조 그리고 이론적인 측면에서의 지나치게 강조로 말미암아 사변적으로 흐르는 경향이 상당히 농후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일련의 반동으로 계몽주의가 역사에 등장했고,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경건주의가 역사에 등장한 것입니다. 오늘은 개신교 정통주의에 대해서 우리가 역사적으로 교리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천오백오십오 년 아우그스부르크 종교화의부터 시작된 개신교 신앙고백 시대 이후 개신교회는 종교개혁의 이상과는 달리 신학이 스콜라주의로 흐르는 경향이 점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개혁파나 루터파 모두에게 공통적인 현상이었습니다. 칼빈의 제자 베자는 칼빈의 예정론을 타락전 예정론의 틀 속에서 구체화시켰고, 루터의 제자 멜랑히톤도 비슷한 방향에서 신학을 집대성했습니다. 이런 종교개혁 이후 개신교 정통주의 움직임이 부정적인 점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현대적인 의미에서 조직신학은 이들에게 적지 않는 빚을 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신교 정통주의 운동이 적어도 그 태동 배경에 있어서는 루터파나 개혁파에 공통적으로 나타납니다. 종교개혁 후에 개혁주의 운동을 역사적으로 추론하는 것은 현대의 논쟁이 일고 있는 칼빈과 칼빈주의 사이의 연속성과 불연속성 문제를 이해하는 데뿐만 아니라 개혁파 정통주의와 루터파 정통주의의 차이를 이해하는 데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십칠 세기 영국이 청교도 시대, 십칠 세기 미국이 개척 시대였다면 십칠 세기의 유럽은 정통주의 시대였습니다. 정통주의는 하나님, 인간 그리고 세계에 관한 객관적이고 체계적이고 순수하고 포괄적인 교리를 제시하려고 시도했습니다. 종교개혁 이후 개신교 내에 발생한 정통주의는 개혁파 정통주의와 루터파 정통주의로 대별될 수 있습니다. 이 개혁파 정통주의는 이 칼빈의 제자 데오도레 베자에서 출발해서 윌리엄 퍼킨스, 도르트 신조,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통해서 더욱더 체계화되었습니다.
개혁파 정통주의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폭넓은 개혁주의 유산을 제시한 캘빈의 사상이 피터 베르밍글리, 제롬 잔키, 데오도레 베자, 그리고 자카리아스 우리시누스 등을 거치면서 균형을 잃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와 섭리에 대한 인간의 책임과 반응을 균형 있게 고찰하였던 칼빈의 방법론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와 섭리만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칼빈은 하나님의 구체적인 계시로부터 신학을 시작하면서도 하나님의 의지의 신비에 대해서는 경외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후대 칼빈의 제자들은 하나님의 의지에서 출발해서 개별적인 항목으로 넘어가는 귀납적인 방법을 추구한 것입니다. 그 결과 후기 칼빈주의자들은 예정을 구원론에서 다루기보다는 신론에서 다루어서 예정론을 절대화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존 키는 예정론의 근거가 하나님의 예지라고 보았습니다. 베자는 타락전 예정론을 체계화시킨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칼빈 사후 개혁주의 전통을 담은 제이 헬베틱 신앙 고백이 스위스에서 간행됨으로써 개혁주의는 신학적인 틀을 마련했습니다. 이 신앙 고백은 천오백사십구 년 만들어진 취리 합의서와 같은 온건한 칼빈주의 경향을 띠고 있었습니다. 베자 이후 칼빈주의 정통주의를 대변하는 인물은 베네딕트와 프랑스와 툴레틴 부자였습니다. 네덜란드에서의 개신교 정통주의는 칼빈주의 대 알미니안 논쟁으로 발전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알미니안주의로 알려진 반칼빈주의 운동의 대표적인 지도자들은 네덜란드의 더크 쿠른헤르트 그리고 제이콥 알미니우스를 들 수 있습니다. 특별히 알미니우스는 더크 헤른후트의 견해를 논박해달라고 하는 요청을 받고 예정론을 공부하던 중에 그의 견해가 옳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그는 베자의 엄격한 칼빈주의 예정론을 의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천육백삼 년 라이덴 대학 교수로 임명받은 후에 알미니우스 동료 교수인 프란시스 예, 코마루스와 의견이 충돌했습니다. 예, 논쟁은 알미니우스 사후에 가속되었습니다. 알미니우스가 죽은 후에 알미니우스와 견해를 같이 하는 사십일 명의 목회자들이 모여서 칼빈에 대항하는 항의서 로만스트란스를 제출합니다. 이 항의서는 전통적인 칼빈주의 가르침을 반대하고 알미니우스의 사상을 지지합니다. 특히 논쟁의 중심은 예정론이었습니다. 예정론은 타락전 예정론, 타락 후 예정론, 그리고 예지예정에 근거한 예정론 세 가지가 있었는데, 아, 이들은 타락전 예정론과 타락 후 예정론 모두를 거부하고 예지 예정에 근거한 예정론을 주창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과 유기의 작정은 만세전에 하셨으며 하나님의 작정을 성취하기 위한 도구로 아담의 타락을 허용하셨다고 하는 타락전 예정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타락을 미리 아셨지만 타락 후에 어떤 사람을 구원의 대상으로 선택하셨다는 타락 후 예정론이 중요한 논쟁의 요소였던 것입니다. 인간의 선택이 타락전인가 후인가에 대해서 타락전 예정론자들은 하나님께서 창조, 창조 전에 어떤 사람은 영생으로 예정하시고 어떤 사람은 영원한 벌로 예정하셨으며 이 영원한 신적 작정을 구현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인간의 타락도 허용하셨다고 말합니다. 반면 타락 후 예정론자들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으나 인간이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함으로써 말미암아 타락하였고 하나님이 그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을 자를 예정하셨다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타락전 예정론과 타락 후 예정론이 대립한 것입니다. 항의자들은 위 두 예정론을 반대하고 예지예정에 근거한 예정론을 주장했습니다. 알미니우스는 무조건적인 선택 교리를 반대합니다. 제이 항에서는 그리스도의 속죄가 택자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 하나하나를 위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이게 항의서가 출간되자 상류층은 알미니우스의 입장을 지지하였고 농민층과 섬지방 어부들은 고마루스의 철저한 칼빈주의를 지지했습니다. 이 문제로 네덜란드는 칼빈주의와 반칼빈주의 파인 알미니우스파와 치열한 주도권 싸움이 오랫동안 벌어집니다. 고마루스를 지지하는 무리스와 측근들은 천육백십팔 년에 도르트회의를 소집합니다. 그해 십일월 삼일에 전국적인 도르트회의가 열려서 다음해 오월 구일까지 계속되었고, 여기서는 네덜란드 대표뿐만 아니라 영국, 스위스 등 다른 나라에서 대표들이 참석합니다. 여기서 알미니우스파를 정죄하고 칼빈주의 교리를 제정해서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벨기에 신앙고백과 함께 네덜란드 교리적 기반을 다진 것입니다. 도르트 회의 이후 천칠백구십오 년 국법으로 알미니우스에게 종교의 자유를 허락할 때까지 알미니우스파는 국외로 추방되었습니다. 오랫동안 진행된 칼빈주의 대 알미니우스주의의 논쟁 결과 네덜란드에서는 종교적 관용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그 결과 미국의 역사가 데이빗 웰스가 편집한 미국 개혁주의 신학에서 지적한 것처럼 네덜란드에서는 알미니안주의와 칼빈주의를 조화시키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 속에서 경건주의가 일찍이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이런 시대적 상황 때문에 전통적인 경직된 칼빈주의를 벗어나서 관용적인 칼빈주의가 등장했고, 이런 현상은 아브라함 카이퍼에 와서 소위 신칼빈주의 형태로 역사에 등장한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